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황영웅 가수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황영웅을 처음 알게 되었을 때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를 받았다는 이야기를 듣곤 합니다. 그런데 제가 그를 노래 이상의 이유로 감탄하는 것은 바로 그의 인품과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감 때문입니다. 최근 저는 황영웅 팬들과 함께 식사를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만난 팬들은 모두 60대와 70대의 여성들이었습니다. 처음 만났지만 그들은 서로를 가족처럼 아끼고 이해하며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이유는 황영웅이 힘든 시기를 겪을 때 그를 응원하고 지켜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황영웅이 억울한 상황에서 상처를 받고 있을 때 그들의 마음은 함께 아프고 그의 노래가 큰 위안이 되었다는 점에서 그들은 진정한 동지로 뭉쳤습니다. 황영웅은 최근 정규 앨범을 발매하며 놀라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예매량이 63만 장에 달했고 뮤직비디오 당신 편은 일주일 만에 335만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힐링을 제공합니다. 특히 그의 신곡 중 민들레라는 곡은 그가 지닌 소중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민들레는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뿌리가 강하고 널리 퍼지는 식물입니다. 이와 같이 황영웅의 음악도 힘든 시기를 이겨내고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공연장에서는 수천 명의 팬들이 모여도 사고가 발생하지 않고 서로 배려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황영웅의 노래를 사랑하는 사람들로서 진정한 민주 시민으로서의 자격을 갖추고 있습니다. 제가 황영웅을 사랑하는 이유는 그가 그리는 음악의 깊이와 진실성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